이 알록이달록이들을 가지고 뭘 할 거냐면 요런 거를 요걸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인터넷으로 요런 재료들을 주문하려고 하다가 뭘 어떻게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동대문을 발로 뛰었다. 요런 자잘자잘이들을 요만큼 샀는데 3만원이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요거 말고 낚싯줄이나 몇몇 부자재들은 친구가 가지고 있는 게 있다고 해서 따로 구입을 하지 않았고, 이걸로 과연 정말 쓸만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빨리 준비하고 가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슝. 여기서 뭐뭐 쓰려고 그랬지? 이거 그냥 손으로 깨면 되는 거잖아.
응.
노가다. 이렇게가 줄 할 거. 이게 자자리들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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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줄 좀 여유있게 잘라야겠네.
응. 이거 나중에 묶어야 되니까 한 요만큼.
이 정도 가위질을 할 수 있군. 그럼 끝에 먼저 염해야 되나?
아니? 끝에 염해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양쪽으로 끼워서 하고 안 되잖아.
아, 양쪽으로? 오! 여기도 넣으라고?
이게 할 만큼을 덜어.
엎지 말라고. 오.
그리고 잘 안 집어지면 핀셋을 쓰도록 해.
아, 고민되네. 글씨를 무광할까, 유광할까? 유광? 무광? 뭐 할까?
일단 유광.
유광? 무광. 다 유광이니까 유광이 나을라나? 아니면 무광이 나을라나? 얘네랑 붙는다고 생각하고.
아, 무광이 낫겠어.
얘네 자체도 반짝거리잖아.
응. 그거 다 너무 반짝거리면 좀 그렇지 않을까? 포인트가 안 되니까.
그래서 고민이야. 무광. 이렇게 준비 완. 끝에 끝에 채울 거니까 생각 잘하고 해야겠다.
응.
바깥 토나오고요. 대충 시뮬레이션 돌려보고 해야겠다. 한쪽 끝엔 이름이랑 이런 거 넣을 거고, 한쪽 끝은 그냥 이런 거만 넣고.
<laughs> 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만큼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거의 그 필이야. 옆라인 데코만 하다가 이미
아, 이제 그만해.
<laughs> 아니 얘를 너무 위로 올리면 안 보이잖아. 안 보이는 거에다가 굳이 딴 포인트를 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더니 이만큼이나 내려왔네. 이렇게 어느 정도 배치를 해놓고 중간에는 얘네들을 끼울 거니까 얘네들은 하면서 하고 이제 이렇게 끼워보겠다. 지금 거의 반한 기분이다. 반했다 지금. 제발 나 인내심 테스트하지 마. 제발. 어릴 때 이런 거 어떻게 했지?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심지어 지금 잘 먹겠네. 끝없이 채운다. 이렇게 깨가지고 이렇게 줄줄이 했고 이제 끝에 다시 잡아서 길이 파악한 다음에 마저 다 채워놓고 하면 될 듯. 언밸을 의도했는데 굉장히 언밸 되겠다. 그래서 이것들을 껴주면 대충 될 것 같은데. 정말 고통이었고 이제 고통의 끝을 맺을 시간이에요. 또 고통받아야 되나요?
네. 이건 두 번만 하면 됩니다.
네. 엄청난 미니볼. 이걸 넣어요?
네.
응.
얘를 찌부를 시켜요.
이거를 찌부. 찌부. 오. 그냥 꾸기기만 하면 되는 거지?
응.
응. 꾸겼고, 그리고 얘를 캡을 씌우는 거야?
응.
이렇게 생긴 캡을 씌워서 고정할 건데 되돌릴 수 없다. 자른다. 자르고 이런 식으로 끝에 걸어줘야 돼.
아! 이게 지금까지 했던 그 어떤 것보다 어렵네요. 이 동그라미를 도대체 어떻게 눌러줄 수 있었을까? <laughs> 아!
A few moments later.
이거 끼는데 1시간 걸렸다고. 1시간 했어 이거.
와! 와! 1시간 만에 끼웠다!
이야, 이야, 아! 안 빠지겠지? 이렇게 구겨버려.
아니, 왜 구겨?
<laughs> 아니, 누르면 구겨져.
아니, 언니, 그리고 이거 닫으면 안 돼.
왜?
이거 넣어야지.
아,
어이구.
그,
이걸 넣고, 여기를 돌려서, 자, 여기를 고리를 끼우고, 그대로 돌려서 닫아주면 끝.
네.
그 고리 달았어?
네!
어, 됐다.
야! 아, 내가 이런 걸 끼웠어.
완성했다.
와, 이렇게 만들었다네. 와, 와. 오, 이렇게. 엄발로. 와! 와, 나 이거 만들었어.
응, 해냈어.
어! 와, 와, 즐거워. 요렇게. 이렇게. 됐어. 줄이 있었다. 우와! 와, 되어버렸다. 우와! 우와, 열쇠고리야!
그럼.
아주 멋있는걸? 오! 이건 이 색으로. 완성! 완성! 따라라랑. 오.
이렇게 완성을 했다네. 그래도 해놓고 나니까 뭔가 한 것 같다?
응.
뭔가
뭔가 한 게 아니라 했어.
<laughs> A는 멋이다.
A는 멋이다. 멋있는 A다.
그럼. 아, 예쁘다. 그렇지만 여러분은 사세요. <laughs> 재료값이 더 나왔어. 근데 꾸준히 뭔가 만들겠지?
그럼 남는 거야.
그래. 아. <laughs> 맞아. 다음엔 반지랑 팔찌 만들어서 재료 빨리 다 털자.
그럼 되지.
그럼, 그럼. 안녕. 안녕.